기억6 전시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중앙정보부 6국이 있던 곳입니다. 중앙정보부 6국은 군사독재 시절 학원, 노동계, 일반 시민 등을 사찰하고 수사하던 중앙정보부 산하 부서입니다. 건물 2, 3층에서는 통상적인 조사가 진행되고 지하층에서는 심신에 가하는 고문을 포함한 강압 취조가 이뤄졌습니다. 널리 알려진 민청학련 사건이 바로 이곳에서 일어났습니다. 남산 하면 곧 중정을 뜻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육국은 그 정점이었습니다. 국가안전기획부로 이름이 바뀐 중앙정보부가 남산을 떠난 1995년부터 한동안 TBS 교통방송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남산 예장자락 재생사업이 진행되면서 남산 예장공원이 조성됐고 기억6 전시관으로 자리 잡기에 이르렀습니다. 권위주의 시대의 공포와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육국을 기록하는 것은 국가 폭력에 의한 고통스런 역사와 인간 존엄에 대한 침해를 반복하지 않고자 하는 뜻입니다. 시민의 관심과 기억이야말로 고통스런 역사를 치유하는 힘입니다. 기억6 전시관에 들어서면 발자국 소리가 들립니다. 누군가 걸어오다 곧 철문이 닫힙니다. 왼쪽 벽면에서는 한 남성이 등만 보인 채 육국 이야기를 설명하는 모놀로그 연극이 시작됩니다. 동시에 정면 벽면에는 고문 피해자들의 증언이 글자로 나타납니다. 전시관 오른쪽 벽면에는 기억6 조성 취지와 육국 건물 관련 내용을 살펴볼 수 있는 전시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시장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지하 공간은 실제 육국 지하 취조실 벽면을 떼어냈다가 재설치하였습니다. 책상과 조명 등은 피해자 증언을 바탕으로 취조실을 재현해서 전시 공간을 구성했습니다. 육국 건물을 해체하면서 생긴 잔해로 조성된 전시관 앞 광장에는 6개의 빨간 걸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또한 육국 벽체의 일부입니다. 기억6을 돌아가면 옆면에는 시멘트 층계가 누워 있습니다. 이는 육국 지하 취조실로 내려가던 그 층계입니다. 전시장 외관은 커다란 우체통 모양입니다. 이는 역사와 소통하고자 하는 뜻을 담은 건축 컨셉입니다.
관람을 마친 후 소감이나 의견을 전시관에 비치되어 있는 엽서에 써서 기억6 우체통에 넣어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은 기억6 시민 아카이브에 저장되며 차후 전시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